오늘은 팔월 이십오일에 숨겨진 힘, 우주가 우리의 의식적인 의도를 현실로 바꿀 수 있도록 제공하는 특별한 에너지 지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날짜만 보일지 모르지만 적절한 주파수에 있다면 예상치 못한 삶의 변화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이 에너지를 어떻게 활성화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조 디스펜자의 방법이 수백만 명의 삶을 변화시킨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 영상에서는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을 통해 단 한 문장을 세 번 암송하는 것만으로도 평범한 하루가 어떤 변화를 불러일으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오랜 관찰과 과학적 연구를 바탕으로 탄생한 팔월 이십오일의 에너지는 평범한 하루를 초월하는 의미를 지닙니다. 조 디스펜자는 의식과 에너지의 연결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그의 저서에서 특정 시기가 의도와 현실에 미치는 심오한 영향을 자주 강조합니다. 이 특별한 날은 의식적으로 자각한 의도를 우주가 제공하는 강력한 에너지와 연결하기에 이상적인 지점입니다. 적절한 주파수와 집중력을 통해 인간의 마음은 삶의 현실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팔월 이십오일은 단순히 달력에 표시된 날짜가 아니라 에너지, 생각, 감정이 조화를 이루는 순간으로 기억됩니다. 조 디스펜자의 연구에 따르면 의식적인 의도는 뇌와 신경계의 프로그래밍을 촉발하여 새로운 현실을 창조합니다. 모든 의도가 우주로 발산되는 진동이라는 현실에 직면하면 자신의 잠재력을 깨달을 수 있으며 팔월 이십오일은 이러한 과정을 가속화하는 것으로 관찰되었습니다. 의식적인 준비, 의도 설정, 에너지 방향 설정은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에서 자주 강조되는 실천입니다. 인간의 뇌가 특정 생각과 감정에 집중할 때 새로운 신경 연결을 생성하고 오래된 습관을 초월하는 능력을 얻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은 이러한 신경 구조 조정을 가속화하는 보이지 않지만 실체적인 에너지 흐름을 가져옵니다. 모든 생각, 모든 꿈, 모든 감정은 의식의 깊은 곳에서 새로운 주파수를 생성합니다. 조 디스펜자는 명상과 집중이 이 주파수를 어떻게 강화하는지 자세히 설명하며 자신의 의도를 우주와 일치시켜야 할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에너지의 영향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한 이론적 지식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조 디스펜자의 경험과 관찰은 명상과 의식적 집중이 신체적, 정신적, 감정적 차원에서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람이 자신의 의도를 명확하게 정의하고 이를 감정과 통합할 때 뇌와 신경계의 오래된 패턴을 바꿀 수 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의 에너지는 이러한 과정을 더욱 효과적이고 빠르게 만듭니다. 과학적으로 말하면 특정 시점에 나타나는 집단 에너지 강도는 우주가 개인의 의도를 더 쉽게 인식하고 반응하도록 만듭니다. 조 디스펜자는 의식적 의도와 물리적 세계가 어떻게 상호 연결되어 있는지 보여주고 역사적으로 중요한 에너지 포인트가 개인의 변화를 위한 문을 열어주는 도구라고 말합니다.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에 따르면 잠재의식 프로그래밍은 개인이 오래된 패턴을 유지하고 현현 과정을 늦추게 할 수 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은 이 새로운 주파수가 활성화되는 가장 길조로운 날 중 하나이며, 의식적으로 활용될 때 삶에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변화의 문을 열어줍니다. 에너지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것은 단순히 의도를 설정하는 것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조 디스펜자는 명상과 감정 그리고 정신 집중의 결합 필요성을 강조합니다. 생각은 우주와 연결되는 불꽃이며 감정은 이 불꽃을 증폭시켜 실질적인 에너지 흐름으로 변화시킵니다. 팔월 이십오일의 에너지는 이 불꽃의 점화를 촉진하고 의도의 힘을 극대화합니다. 역사상 이 특별한 시기에 의식적인 자각과 집중은 평범한 하루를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에너지를 인식하고 자신의 의도를 구체적으로 설정함으로써 과거의 패턴을 초월하고 삶의 새로운 방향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의 에너지는 단순한 하루의 신호 그 이상입니다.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 의식적인 의도, 감정의 강렬함, 그리고 명상 수련과 결합될 때 이 날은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구체적인 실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명확한 의도와 느껴지는 에너지는 잠재의식을 재프로그램하여 우리가 오래된 한계를 초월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의식적인 준비 및 자각 과정과 결합될 때 팔월 이십오일은 단순한 날짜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의 변화로 향하는 문을 여는 이정표가 됩니다. 이 에너지를 삶으로 끌어들일 준비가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댓글에 나에게서 현현이 시작됩니다라고 적어주세요. 단순한 선언이 아니라 당신의 의도를 확인하는 첫걸음입니다. 의식과 현실화 연결은 조 디스펜자가 그의 저서에서 꾸준히 강조하는 근본적인 주제 중 하나입니다. 인간의 마음이 생각과 감정을 통합할 때 환경의 가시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현실화는 단순히 소원을 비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몸, 그리고 에너지가 같은 주파수로 조화롭게 진동해야 합니다. 조 디스펜자는 의식적인 의도가 신경계의 새로운 연결을 만들어 과거의 습관을 초월할 수 있도록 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뇌는 끊임없이 학습하고 적응할 준비가 되어 있지만 의도가 감정의 강렬함으로 뒷받침되지 않으면 이러한 적응은 충분히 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현실화 과정은 생각을 불꽃으로, 감정을 이 불꽃을 키우는 에너지로 봅니다. 이 둘이 결합될 때 의식은 실질적인 변화의 토대를 마련합니다. 생각은 우주와 맺어지는 첫 번째 연결입니다. 조 디스펜자는 명상과 정신 집중 수련을 통해 의도를 명확하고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의 중요성을 자주 강조합니다. 마음이 특정한 가능성에 집중할 때 잠재의식과 신경계는 그 가능성이 현실이라고 확신하게 됩니다. 과거의 경험이나 잠재의식적인 믿음은 이 과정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의식적인 자각과 의도를 통해 이러한 장애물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현실화의 힘은 원하는 결과에 집중하는 것뿐만 아니라 감정을 통해 경험하는 데 있습니다. 감정은 의도가 현실화되는 데 필요한 진동을 생성하며 팔월 이십오일과 같은 특별한 에너지 포인트는 이 진동을 증폭시키고 현실화 과정을 가속화합니다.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에 따르면 생각과 감정의 결합은 신경계의 새로운 경로를 열어줍니다. 이러한 경로를 지속적으로 활용함으로써 사람은 오래된 패턴에서 벗어나 새로운 행동과 신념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의식은 단순한 관찰 도구가 아니라 창조적인 힘이기도 합니다. 생각과 감정이 동기화될 때 뇌와 몸은 새로운 에너지 주파수를 생성하고 이 주파수는 외부 세계에 나타나는 변화와 조화를 이룹니다. 팔월 이십오일의 에너지는 이러한 동기화를 더욱 뚜렷하고 강렬하게 만듭니다. 이날은 정신적, 감정적 자각을 통해 개인이 자신의 의도에 집중할 수 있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의도가 단순한 정신적 개념을 넘어 감정적 경험이 될 때 현현의 효과는 더욱 커집니다. 조 디스펜자는 명상 기법을 사용하여 의도가 신체와 에너지 체계에 어떻게 실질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뇌가 특정한 강도의 생각이나 감정에 집중하면 신경회로의 새로운 연결이 형성되고 동시에 대뇌 변연계, 심장, 중추신경계가 이 새로운 주파수에 조율됩니다. 이러한 조율 덕분에 의도는 우주적 에너지와 상호작용하고 현현 과정을 가시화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자신의 의도를 느끼고 경험하면 잠재의식이 이러한 변화를 지원하고 기존의 제한적인 패턴은 점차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의식과 현현의 관계는 개인적인 경험에만 국한되지 않고 집단 에너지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조 디스펜자는 사람들이 공통의 의도를 공유할 때 개인적인 에너지를 초월하는 힘이 나타난다고 말합니다. 팔월 이십오일은 이러한 강렬한 집단 에너지를 느끼고 자신의 의도를 그 에너지에 맞추기에 완벽한 시기입니다. 사람이 정신적 명료함, 감정적 강렬함, 그리고 명상의 안내를 통해 의도를 설정할 때 현현 과정은 빠르고 지속적인 결과를 가져옵니다. 모든 생각과 감정은 의식과 에너지 사이의 이 다리를 강화하여 삶에 눈에 띄는 변화를 가져옵니다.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은 의식과 현실화의 연결을 구체적으로 다룹니다. 의도와 감정의 동기화는 신경계의 새로운 경로를 열어 우리가 기존의 한계를 초월할 수 있도록 합니다. 팔월 이십오일의 에너지는 이러한 과정을 뒷받침하는 특별한 날로 자신의 의도를 우주와 일치시킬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생각과 감정이 합쳐질 때 의식은 관찰자일 뿐만 아니라 창조적인 힘이 됩니다. 올바른 자각과 의도를 통해 이 날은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구체적인 현실화의 문을 열고 우리 삶의 지속적인 변화의 시작을 알립니다. 조 디스펜자의 저서에서 꾸준히 강조되는 핵심 요소인 감정 빈도는 현현의 효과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인간의 마음과 몸은 생각뿐만 아니라 감정을 통해서도 에너지를 발산합니다. 따라서 의도가 구체화되려면 감정이 그 의도와 일치해야 합니다. 조 디스펜자는 감정이 정신 집중력을 강화하고 신경계의 지속적인 변화를 가져온다고 설명합니다. 모든 감정은 잠재의식의 프로그래밍을 재구성하고 과거의 한계를 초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과 같은 특별한 에너지가 넘치는 시기에는 감정 빈도의 영향력이 더욱 커집니다. 느끼는 모든 감정은 우주로 퍼져나가는 진동으로서 현현 과정을 가속화합니다. 감정은 의도를 가시화하는 에너지적 매개체입니다. 조 디스펜자는 사람들이 단순히 원하는 것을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그러한 욕망을 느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감정은 뇌의 변연계와 중추, 신경계의 통로를 열어 새로운 가능성과 경험으로 향하는 문을 열어줍니다. 사람이 자신의 욕망을 강렬하게 느낄 때 신경계는 이 감정을 실제적인 것으로 인식하고 잠재의식은 새로운 에너지 주파수를 받아들입니다. 따라서 기존의 제한적인 패턴은 점차 사라지고 새로운 행동 패턴이 정신적, 육체적으로 삶에 깊이 각인됩니다. 이 과정은 감정의 현현이 가시적이고 영구적으로 이루어지도록 보장합니다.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에 따르면 감정 주파수의 역할은 개인의 변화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고주파 감정 경험을 할 때 그 경험은 주변 에너지에도 영향을 미치고 집단의식과 조화를 이룹니다. 팔월 이십오일과 같은 특별한 에너지 지점은 이러한 집단적 진동을 감지하고 자신의 의도를 우주와 일치시키기에 이상적인 시간을 제공합니다. 사람이 자신의 의도를 설정하고 이 에너지의 감정으로 영향을 공급할 때 의식과 신체의 동기화가 강화되고 현현 과정이 가속화됩니다. 감정은 의도를 강화하는 도구일 뿐만 아니라 신경계를 재프로그램하는 에너지 역할도 합니다. 여기서 핵심은 이러한 감정의 강도를 의식적으로 조절하는 것입니다. 조 디스펜자는 명상과 집중을 통해 자신의 의도를 경험하고 그 경험을 느낄 것을 권장합니다. 사람이 자신의 의도를 시각화하고 마음속에서 동일한 감정의 강도를 경험할 때 신경계는 이 새로운 에너지를 감지하고 기존의 틀에서 벗어납니다. 이 과정은 그 의도를 가시화할 뿐만 아니라 개인의 삶에 지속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감정은 정신적 의도를 뒷받침할 뿐만 아니라 신체적, 에너지적 차원에서도 강화합니다. 조 디스펜자의 연구는 고주파 감정이 특히 감사, 사랑, 열정, 희망과 같은 감정과 연관되어 있음을 강조합니다. 이러한 감정은 신경계와 에너지장을 조화롭게 진동시켜 의도가 우주로 전달될 수 있도록 합니다. 사람이 오로지 정신적으로 요청할 때 오래된 감정적 장벽과 잠재의식적 프로그래밍은 이러한 열망의 장애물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감정은 이러한 장애물을 극복하고 신경계를 새로운 주파수에 맞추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팔월 이십오일처럼 에너지가 높은 시기에는 이 주파수의 영향이 더욱 강하게 느껴지고 그 표현 과정이 더욱 두드러집니다. 감정의 주파수는 또한 의도의 지속성을 결정합니다. 조 디스펜자는 사람들이 자신의 의도를 감정으로 뒷받침할 때 의식적으로 이 에너지를 반복하는 신경 경로를 생성하여 신경계가 새로운 프로그래밍을 채택할 수 있도록 한다고 설명합니다. 모든 감정은 잠재의식의 흔적을 남기고 오래된 습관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팔월 이십오일은 에너지를 강화하는 특별한 진동점을 나타내기 때문에 이 과정이 더욱 효율적이고 빨라집니다. 의도가 이 진동과 결합되면 실질적인 결과를 낳습니다. 사람이 의식적으로 감정 주파수를 높이면 자신의 삶뿐만 아니라 주변의 에너지도 변화시킵니다. 감정 주파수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현현 과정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은 의도가 생각과 감정과 결합될 때 신경계와 에너지장에 지속적인 변화를 가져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과정을 가속화하는 특별한 날인 팔월 이십오일은 의도를 구체적인 경험과 연결할 수 있는 특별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사람이 의도를 설정한 것과 같은 강도로 감정을 경험할 때 의식과 에너지가 동기화되고 오래된 한계가 사라지며 현현 과정이 가시화됩니다. 세 번의 반복의 힘은 의도를 시각화하는 데 중요한 기법으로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에서 자주 강조됩니다. 인간의 마음이 특정 생각이나 구절을 반복적으로 경험하면 신경계의 새로운 연결이 형성되고 이러한 반복은 잠재의식과 일치하는 주파수를 생성합니다. 반복은 단순한 정신적 수련이 아니라 감정적이고 에너지적인 변화도 만들어냅니다. 조 디스펜자는 반복할 때마다 의도가 더욱 강력하게 경험되며 이러한 경험이 신경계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설명합니다. 세 번 반복하는 것은 단순한 의식처럼 보일 수 있지만 뇌와 신체가 새로운 가능성을 받아들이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강도를 제공합니다. 뇌는 자연스럽게 반복되는 정보에 적응합니다. 조 디스펜자의 연구에 따르면 특정 의도나 구절을 의식적으로 세 번 반복하면 신경 경로가 강화되고 대뇌 변연계의 감정 공명이 증가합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정신적 확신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에 대비하여 신체와 에너지를 준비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사람이 반복할 때마다 자신의 의도를 느낄 때 뇌와 신체의 조화가 강화되고 신경계가 새로운 주파수에 적응하며 현현 과정이 가시화됩니다. 이를 세 번 반복하면 의도가 에너지장에 진동을 남기게 되고 이는 우주가 반응하는 데 필요한 토대를 마련합니다. 조 디스펜자는 반복의 힘이 명상과 의도 수행에서 마음과 몸의 동기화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람이 의도를 세 번 반복하면 자신의 생각을 자각하고 감정을 같은 강도로 경험하게 됩니다. 이러한 자각은 신경계의 새로운 연결을 형성하고 오래된 제한적 패턴의 해소를 촉진합니다. 세 번 반복하는 것은 잠재의식과 의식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하여 의도가 감정적으로나 에너지적으로 우주에 전달될 수 있도록 하는 것으로 관찰되었습니다. 이 기법은 특히 팔월 이십오일처럼 강렬한 에너지가 흐르는 날에 현현을 가속화하고 그 지속성을 높이는 데 이상적인 수행입니다. 반복의 효과는 단순히 정신적 확신을 주는 것이 아니라 감정의 주파수와 에너지를 변화시킵니다. 조 디스펜자는 사람들이 자신의 의도를 감정으로 뒷받침할 때 신경계의 새로운 경로가 형성되고 오래된 패턴이 사라지기 시작한다고 말합니다. 반복할 때마다 마음과 몸이 같은 주파수로 진동하게 되고 이 진동은 의도가 우주로 전달되는 것을 강화합니다. 이 과정을 세 번 반복하면 에너지장에 상당한 변화가 생겨 의도가 물리적 현실로 변환되는 것을 돕습니다. 사람이 이 과정을 의식적으로 경험하면 의도를 표현할 뿐만 아니라 몸과 마음에서 의도의 에너지를 느껴 더욱 강력하고 오래 지속되는 효과를 얻습니다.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에 따르면 반복의 힘은 정신적 명료함, 감정의 강렬함, 그리고 명상과 결합될 때 최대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사람이 자신의 의도를 세 번 반복하고 이 과정을 자각과 강렬한 느낌으로 경험하면 신경계는 새로운 프로그래밍을 받아들이고 기존의 한계를 초월합니다. 세 번 반복하면 의식적인 의도가 우주로 에너지적으로 전달되어 그 표현이 가시화됩니다. 이 기법은 과거의 제한적인 영향을 줄이고 새로운 주파수에서 삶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세 번 반복하는 것의 효과는 집단 에너지장에서도 느껴집니다. 조 디스펜자는 의도나 확언을 반복할 때 우주와 주변 에너지와의 조화를 동시에 이룬다고 말합니다. 팔월 이십오일처럼 특별한 에너지가 넘치는 날에는 이 기법이 특히 효과적입니다. 의식적인 의도와 감정적 주파수가 모여 현실을 만들어낼 수 있는 에너지적 지점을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의도를 세 번 반복함으로써 사람은 정신적, 감정적, 에너지적 차원에서 자신을 정렬하고 현실화 과정을 가속화하고 지속시킵니다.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에서 세 번 반복하는 힘은 현실화 과정의 근본적인 구성 요소로 강조됩니다. 반복은 단순한 정신적 수련이 아닙니다. 감정적, 에너지적 차원의 준비이자 신경계를 위한 프로그래밍이며 의도가 우주로 전달되도록 하는 진동이기도 합니다. 팔월 이십오일의 에너지와 결합될 때 이 기법은 의도를 구체적인 현실로 변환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반복할 때마다 의도를 느끼고 경험할 수 있으며 신경계가 새로운 주파수에 맞춰지고 그 실현 과정이 눈에 보이게 됩니다. 팔월 이십오일 의식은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을 일상생활에 적용하는 강력한 수행으로 의도를 가시화하기 위해 특별히 고안되었습니다. 이 의식은 단순한 정신 수련이 아니라 몸과 마음, 그리고 에너지장을 조화로운 주파수로 통합하는 전체론적 수행입니다. 조 디스펜자는 의도가 단순히 생각의 차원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의도를 감정으로 경험하고 신체적 의식을 통해 뒷받침하면 그 의도가 더욱 강렬하게 드러납니다. 강렬하고 집중된 에너지의 날인 팔월 이십오일은 의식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이날의 의도를 의식적으로 집중함으로써 과거의 제한적인 패턴을 초월하고 삶의 실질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의식은 의도를 설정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조 디스펜자는 의도의 명확성, 명확성, 그리고 구체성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무엇을 끌어들이고 싶은지, 어떤 에너지를 경험하고 싶은지 마음속으로 명확히 하고 이를 감정적으로 강하게 뒷받침해야 합니다. 의도 설정 단계에서는 논리뿐만 아니라 마음의 목소리도 고려됩니다. 각 의도는 감정으로 양육되어야 하며 정신적으로 세 번 반복되어야 합니다. 세 번 반복하면 신경계에 지속적인 인상을 남겨 잠재의식이 이 새로운 가능성을 더 쉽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조 디스펜자는 이 과정에서 명상 기법을 사용하여 몸과 마음으로 의도를 에너지적으로 느낄 것을 권장합니다. 명상은 이 의식의 두 번째 기본 요소입니다. 팔월 이십오일에 수행되는 명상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감정의 빈도를 높이며 의도를 에너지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조 디스펜자는 명상 중에 의도는 생각뿐만 아니라 마음과 몸을 통해 느껴질 수 있다고 강조합니다. 명상하는 동안 자신의 의도를 상상하면서 그 의도를 경험하는 감정과 통합합니다. 의식의 세 번째 단계는 의도의 에너지적 투사입니다. 조 디스펜자는 단순히 마음과 가슴 속에 의도를 간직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으며 에너지적으로 방출하는 것 또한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감각을 통해 의도를 경험한 후 의도를 에너지장으로 내보내는데 이는 우주에 보내는 메시지 역할을 합니다. 의식에서 의도를 세 번 에너지적으로 반복하면 빈도가 강화되고 현현 과정이 가속화됩니다. 반복의 힘은 잠재의식과 의식 사이의 연결을 강화하고 신경계를 새로운 빈도에 조율하며 의도가 현현될 가능성을 높입니다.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에서 의식의 연속성 또한 중요합니다. 팔월 이십오일 의식은 일회성 수행이 아니라 의식적 자각과 의도 수행의 일부입니다. 매년 같은 날짜에 이 의식을 수행함으로써 사람은 에너지장의 뚜렷한 신호를 생성하고 자신의 의도가 영속되도록 보장합니다. 의식 중 관찰과 자각은 의도가 구체적인 경험으로 전환되는 것을 돕습니다. 모든 호흡, 모든 느낌, 그리고 모든 반복은 신경계의 새로운 연결을 형성하고 기존의 한계를 극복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생성합니다. 따라서 현현 과정은 정신적으로뿐만 아니라 육체적, 에너지적으로도 일어납니다. 의식의 마지막 단계는 경험을 통합하고 새로운 빈도를 삶에 통합하는 것입니다. 조 디스펜자는 의도와 감정의 빈도가 경험되면 개인의 삶으로 옮겨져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의식 중에 느끼는 에너지와 감정을 일상생활 속에서 의식적으로 유지하면 신경계는 새로운 프로그래밍을 받아들입니다. 이는 오래된 패턴의 해체를 가속화하고 스트레스 반응을 줄이며 의도의 실현을 가시화합니다. 따라서 팔월 이십오일 의식은 단순한 하루가 아니라 삶의 다양한 영역에서 변화를 시작하는 과정입니다. 궁극적으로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과 결합될 때 팔월 이십오일 의식은 의도를 구체적인 현실과 연결하는 강력한 수행입니다. 의도를 설정하고 명상을 통해 느끼고 에너지적으로 방출하고 연속성을 확보하는 것이 이 의식의 기본 단계입니다. 각 단계는 의식, 신체, 에너지 장을 조화시키고 오래된 한계를 해소하며 실현 과정을 가시화합니다. 팔월 이십오일은 의도가 강렬한 에너지로 뒷받침되고 감정의 빈도가 높아지며 실현이 가속화되는 특별한 날입니다. 이 의식은 단순한 수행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 속에서 지속 가능한 변화를 창출하고 의도를 가시화하는 문을 여는 강력한 에너지입니다. 새로운 주파수로의 전환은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에서 근본적인 개념으로 현현을 완성하고 그 영속성을 보장합니다. 사람이 의도를 설정하고 감정 주파수를 높이면 의식과 에너지장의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정신적 자각을 생성할 뿐만 아니라 신경계와 신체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조 디스펜자는 사람들이 새로운 주파수로 전환하면 기존의 패턴과 제한적인 신념에서 벗어나 의식적으로 삶의 경험을 형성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새로운 주파수는 현현이 가시화되는 데 필요한 에너지적 조화를 제공하고 사람들이 정신적으로나 감정적으로 이러한 변화에 적응하도록 돕습니다. 조 디스펜자는 의도가 단순한 정신적 확신이 아니라 마음과 몸으로 느껴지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사람이 자신의 의도를 경험하고 세 번 반복하면 신경계의 새로운 연결이 형성되고 잠재의식은 기존의 한계를 극복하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받아들입니다. 새로운 주파수는 단순한 정신적 상태가 아니라 물리적이고 에너지적인 조화입니다. 사람이 이러한 조화를 삶에 통합할 때 과거의 스트레스와 불안 패턴은 사라지고 의도의 실현은 영구적으로 이루어집니다. 팔월 이십오일처럼 특별한 에너지가 넘치는 날에는 의식적인 의도가 에너지적으로 강화되는 진동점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과정이 더욱 강력하고 빠르게 진행됩니다. 조 디스펜자의 연구에서 새로운 주파수로의 전환은 개인적인 경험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사람이 의식적으로 자신의 에너지를 높이면 주변의 집단 에너지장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사람이 의식적으로 자신의 의도와 감정을 재프로그램하면 에너지장의 영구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이 변화를 통해 새로운 경험과 기회가 삶에 들어옵니다. 새로운 주파수는 오래된 습관을 초월하는 데 필요한 공간을 만들어내고 사람들이 의식적으로 자신의 삶의 경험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러한 전환기에 명상과 마음 챙김 기법은 매우 중요합니다. 조 디스펜자는 명상이 새로운 주파수로 전환하는 동안 정신적, 감정적 차원 모두에서 조화를 촉진한다고 말합니다. 명상하는 동안 사람은 자신의 의도를 감정과 통합하고 신경계를 새로운 주파수에 적응시킵니다. 팔월 이십오일은 이 과정을 시작하고 심화하기에 이상적인 시기입니다. 조 디스펜자는 의도와 감정적 주파수가 조화를 이룰 때 새로운 주파수로의 전환이 완료된다고 말합니다. 사람이 자신의 의도를 감정으로 뒷받침할 때 신경계는 이 새로운 에너지를 감지하고 기존의 제한적인 믿음이 사라지기 시작합니다. 이 과정은 정신적 자각일 뿐만 아니라 후생유전학적 재프로그래밍이기도 합니다. 사람이 새로운 주파수에 적응함에 따라 과거의 영향은 줄어들고 삶의 경험은 의식적으로 재형성됩니다. 발현은 더 이상 무작위적인 것이 아니라 의식적이고 지속 가능한 과정입니다. 새로운 주파수는 삶의 모든 영역에 스며드는 에너지적 조화입니다. 조 디스펜자는 이 과정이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뿐만 아니라 더욱 온전하고 균형 잡히고 활력이 넘치는 느낌을 갖게 한다고 설명합니다. 새로운 주파수로 전환한 후에는 더 이상 과거의 한계에 얽매이지 않고 자신의 에너지로 삶을 형성합니다. 이 주파수는 의도가 구체적인 현실로 전환되도록 지원하여 사람의 삶에 지속적인 변화를 가져옵니다. 팔월 이십오일의 에너지와 결합되면 이러한 변화는 더욱 빠르고 효과적으로 일어납니다. 새로운 주파수로의 전환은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을 실현하는 과정을 완료하고 그 지속성을 보장하는 데 중요한 단계입니다. 의도를 설정하고 감정 주파수를 높이면 신경계와 에너지장의 지속적인 변화가 시작됩니다. 이러한 변화를 통해 기존의 한계를 극복하고 의식적으로 삶의 경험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팔월 이십오일은 이러한 과정을 시작하고 강화하기에 특별한 날입니다. 새로운 주파수는 과거의 영향을 줄이고 의도의 실현을 가속화하며 삶의 지속적이고 지속적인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의식적인 자각, 감정 주파수, 그리고 에너지적 조화의 결합을 통해 이 과정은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는 경험으로 가는 문을 열어줍니다. 새로운 주파수로의 전환을 영구적으로 만들려면 지금 심호흡을 하고 댓글로 경험을 공유해주세요.
이는 변화의 여정에서 의식적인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조 디스펜자의 가르침이 어떻게 평범한 하루를 실현의 자석으로 변화시켰는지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더 많은 콘텐츠를 보시려면 저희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